안녕하세요. 유월 십육일 목요일 에이치엘비의 장이 마쳤는데 오전장에서는 새벽녘에 음, FOMC 일정에서 이, 음, 영 점 칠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이 발표됐음에도 아, 이제 FOMC 일정이 마무리되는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음, 나스닥이 이 점 오 퍼센트의 급등으로 장이 마감을 했었죠. 어, 그러면서 우리 시장도 오전의 흐름은 아주 괜찮게 흘러가면서 아시아 증시가 대부분은 하, 오후장에는 낙, 어, 상승분을 모두 다가 반납을 하면서 어, 최종적으로 코스피는 사 포인트대로, 어, 마쳤고요. 어, 코스닥은 이 점 칠사 포인트, 영 점 삼사 퍼센트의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한번 잠시 한번 살펴를 본다면은요. 어, 오늘 장중에 이 점 팔육 퍼센트까지의 코스닥이 상승을 했습니다. 팔백 포인트까지 상승을 했었죠. 팔백이십이 포인트까지 상승을 했는데, 에, 종가는 팔백이 포인트, 즉 코스닥의 지수가 이십 포인트를 반납한 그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에, 종합주가지수 역시 다 같은 모습이고요. 오늘, 에, 코스피는 장중 최고가가 이천오백 포인트, 이 점 일육 퍼센트의 상승을 보였는데 종가는 이천사백오십일, 아, 대략 사십오 포인트를 모두 다가 바-, 오십오 포인트를 반납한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아, 물가 상승에 대한, 에, 그런 상승에 따른 인플레이션의 불안이, 에, 여실히 드러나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잠시 새벽녘의 그러한 흐름을 한번 살펴를 보겠습니다. 제롬 파월 의장의, 어, 발언을 잠시 보면 미국의 금리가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가 인상을 하는 초강수를 두었다. 그리고 칠월 이십팔일 다음 달에 또 자이언트 스텝 영 점 칠오 퍼센트를 포인트의 가능성을 열어두었고요. 어, 칠월에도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인상, 양적 긴축 지속 입장을 재확인을 하고, 연준은 그 연말에 금리가 삼 점 사 퍼센트, 올 성장률 일 점 칠 퍼센트로 하향하고 물가는 오 점 이 퍼센트로 상향을 합니다.
어, 워싱턴 포스트지는 가장 공격적인 조치였다 이렇게 말을 하고, 일각에서는 초고속 금리 인상의 경기 침체에 스태그플레이션의 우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가파르게 치솟는 물가로 지난 이천, 천구백팔십일 년 말 이후 최악의 인플레이션에 허덕이는 미국이 물가를 잡기 위해 이십팔 년 만에 최대폭의 기준금리 인상 카드를 꺼내드는 초강수를 두었다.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의 제롬 파월 의장은 이달에 이어서 칠월에도 같은 폭의 영 점 칠오 퍼센트의 금리를 인상 가능성까지도 예고하면서 물가 잡기 총력 대응 방침을 밝혔다라고 했고요. 아, 다만 일각에선 초고속 금리 인상에 따른 경기 침체 우려도 동시에 제기되고 있어 향후 연준의 선택이 주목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연준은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이라는 자이언트 스텝을 밟은 것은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 이십팔 년 만에 처음이다. 파월 의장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물가 상승률이 너무 높았다. 아, 계속되는 금리 인상이 적절할 것으로 예상한다. 이렇게 언급을 했었고요. 어, 다음 달에도 같은 수준의 인상까지 예고하면서 물가를 안정시키겠다고 하는, 어, 연방준비제도의 단호한 의지를 이번에 보여줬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에, 금리 목표 범위의 지속적인 증가 적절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이렇게 말했고, 어, 그래서 현재로 봐서는요, 어, 유럽의 증시가 일제히 이 퍼센트대의 하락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미국의, 미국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이 현재가 이 퍼센트대 후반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마이너스 이 점 칠팔 퍼센트. 어, 오른 거보다 오늘 새벽녘의 종가 다섯 시경에 오른 거보다 더욱더 많은 하락을 보이는, 그래서 내일 금요일이라든지 다음 주 며칠 정도는 하방으로 조금 더 어, 열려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면서 안정을 찾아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 유럽의 증시는 일제히 이 퍼센트대 하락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원달러 환율은 천이백팔십오 점 육 원이고요. 사 점 구 원이 내려온 모습입니다. 엔달러 역시 일부이기는 하지만 마이, 에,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어, 하락을 보여주고 있고, 금값은 상승세, 현재 서부 텍사스 원유, 어, 배럴당이, 어, 유가가 대단히 안정적인 모습이네요. 배럴당 백십삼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근, 어, 이틀 전만 하더라도 배럴당 백이십이 달러까지 보여줬는데, 에, 대략 구 달러 정도가 하락한 그러한 모습의 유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 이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어 있는데 충격이 많이 컸던 모양인지 음, 에이치엘비도 삼만 오천 원 상황에서 저는 어느 정도 멈출 줄 알았는데 종가로 갈수록 여전히 에, 검은 오일선이 뚝뚝 떨어지는 모습, 이 저점들을 계속 경신하고 있다라고 하는 상황입니다. 아직은 좀 더 며칠간은 내일 금요일이나 다음 주 월요일 정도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하방 경직의 위치를 찾아봄직하고요. 여전히 지금 상황으로서는 보여지지 않고 있다. 일단은 우리가 저점 공략을 하기 위해서는 오일선이 어느 정도 어, 기간 조정으로 거치면서 하방에 이렇게 더 이상 음, 앞 전의 저점이 무너지지 않는 그러한 상황이 도래돼야 되는데 지금은 그러한 시기가 아닌, 어쩌면 이곳 삼만 삼천 원 정도까지도 위협받지 않을까, 또는 삼만 이천 원, 어쨌건 너무 지나친 뇌피셜보다는 시장을 바라보면서 내일 금요일 그리고 어, 월요일, 일단은 오늘 내일 새벽녘의 유럽 증시와 미국 증시의 종가의 마무리 상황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다. 어쨌거나 어, 금리 인상에 대한 불확실성은 일단은 해소가 되었습니다. 음, 다음 에프오엠씨 연례회의는 팔월 이십팔일이기 때문에 충분한 대략 사십여일 남았었죠. 일수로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며칠 정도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에이치엘비 또는 생명과학 또는 테라퓨틱스 등등의 하방 경직의 위치에서 지난 어, 이곳 때 이때처럼 이만 구천 원이라든지 최소한 삼만 원 이하에서 이렇게 익절하신 분이라든지 새로운 신규 진입은 그러한 자리를 공략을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고요. 개인적으로는 다음 달 칠월 이십팔일 이후에 본격적인 수급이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저는 가져봅니다. 따라서 앞으로 오늘부터 대략 사십여일간 다음에 에, 금리 인상 일정까지는 어느 정도 기간 조정 내지는 저점 공략의 소량 시장을 지켜보는 그러한 상황이지, 공격적인 부분은 그리고 시장 수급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은 음, 다음 달 팔월 초 정도, 칠월 이십팔일 이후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조심스러운 전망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음, 점심때까지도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었는데요. 어, 현재 나스닥 선물도 여덟 시 오십 분 밤 아홉 시를 향해 가면서 마이너스 이 점 구공 퍼센트까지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죠. 음, 미국의 생각보다는 물가 상승이 에, 대단히 심각한 그러한 상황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최종적인 투자자별의 매매 동향을 본다라면요. 어, 외국인들은 거래소와 코스닥에서 천사백오십육억 원의 순매수, 코스닥에서는 천백칠십일억 원의 순매수를 보였고, 어, 최근에 급락을 하면서, 어, 개인 투자자들은 이렇게, 어, 그동안에 매수를 했는데 오늘 어느 정도 익절하는 그러한 모습, 거래소에서는 천오백육십억 원의 순매도를 하고요. 코스닥에서는 이천백억 원에 해당하는 금액을 순매도를 보였습니다. 어, 이번에, 어, 현재 고객예탁금은 오십팔조 칠천삼백육십오억 원이고요. 어, 무엇보다도 고무적인 것은 신용융자 잔고가 이십일조 원이 무너진 이십조 팔천백칠십오억 원에 해당하는, 어, 상황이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팔십 원 조금 더 불안해지죠. 이 부분이 조금 더 천삼백 원에서 아주 멀리 천이백오십 원 정도 금방 정도로 안정이 되었으면 하고요. 유가는 조금 더 안정적인 그러한 모습입니다. 일단, 어, 내일과 금요일과 월요일 시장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입니다. 오후 두 시 반 정도로 슬쩍슬쩍 폰을 조금 보고 있는데, 어, 그러면서 이제 시간외 <laughs> 물량을 보고 있는데, 어, 대부분의 에이치엘비 또는 에이치엘비 시간외에서 그랬죠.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를 보여주고, 에이치엘비 생명과 이 퍼센트대 하락을 보여주고요. 노터스 일 점 구팔 퍼센트의 하락, 이뿐만이 아닙니다. 삼성전자도 일 점 일오 퍼센트, 삼성전자 우선주 일 점 칠사 퍼센트, 이렇게 큰 폭의 모든 종목들이 대부분 시간외에서 셀트리온 한번 볼까요? 시간에서 일 점 육칠 퍼센트, 음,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시간에서 대략적으로 일 퍼센트 후반대에서 이 퍼센트대까지, 에, 가격 조정이 나온, 음, 이, 어, 세 시 반 이후에 나스닥 승, 나스닥 선물이 급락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그리고 바이오플러스라는 종목도 오늘 팔 퍼센트대 올랐는데요. 시간에서 이 퍼센트대 가격 조정, 일제히 시간외에서 나스닥의 선물이 급락을 하고 유럽 증시의 선물 또한 급락을 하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지면서 이렇게 투매 형태로 시간외에서, 어, 일 퍼센트대 후반 또는 이 퍼센트대까지의 가격 조정이 벌어지고 있지 않았나, 벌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쨌건 일봉상에서 에이치엘비는 지속적으로 육십일선도 무너지면서 저점이 갱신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음, 그러나 점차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죠. 오늘은 팔십육만 주의 거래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오늘 공매도가 삼만 구천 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공매도는 삼만 오천팔백 주. 음, 최종적으로 에이치엘비는 오늘 장중에 외국인이 칠만 삼천구백십일 주가 들어왔네요. 프로그램 상황은 어땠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공매도는 삼만 구천 주였었고요. 현재 가격에서 이렇게 매도를 한다라고 하는 건 사실은 납득이 되지 않는데, 어, 미국 뉴욕 증시의 그러한 급락의 영향이 큰 듯한 그러한 생각을 합니다. 에이치엘비는 프로그램으로, 어, 동시호가에 만 오천 주까지 들어왔었고요. 최종적인 프로그램 매수는 육만 삼천삼백사십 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음, 장, 음, 동시호가에 만 천칠백구십구 주를 매수를 하면서, 어, 프로그램 순, 음, 넷 매수를 보게 되면 매도로서 삼천칠백이십팔 주를 보여주고 있네요. HLB제약 프로그램 사만 팔천이백 주 들어왔고요. HLB테라퓨틱스 이만 오천구백 주 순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노터스 오늘 가장 낙폭이 컸죠. 마이너스 육 점 구일 퍼센트, 만 이천 주의 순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글로벌 음, 백이십오 주 프로그램이 그렇게 오늘 관여하지는 않았네요. 어, 매수 매도량이 음, 십삼만 오천 주 정도 근방으로서, 아, 제로섬 게임을 프로그램으로서는 보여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장중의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중 수급 에이치엘비 사 일째 순매수를 보이고 있네요. 충분히 저는 삼만 칠천 원 이하, 아, 그리고 전환사채 물량 올 시월 이십일 이후에는 주식으로 전환 가능한 물량, 회차는 제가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삼십사 회차인지 오 회차인지. 어쨌거나 그 부분의 최저 리픽싱이 삼만 오천팔백 원이기 때문에 그보다 낮은 가격이 현재 삼만 사천이백 원, 또 시간에서는 일 점 몇 프로대 하락을 했으니까 삼만 삼천 원대를 보여주고 있네요. 어, 어쨌든 에이치엘비는 사 일째 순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HLB제약 삼 일째 오늘은 사만 팔천 주나 들어왔고요. 삼 일째 순매수 만 이천칠백오십 원에 마쳤습니다. 음, HLB생명과학 오늘은 육천육백 주를 매도했고요. 금융투자에서 이틀째 매수하는 만 천팔백 원, 만 이천 원이 좀 무너졌네. 또 시간에서 하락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 HLB생명과학 이 퍼센트대 하락 만 천오백오십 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길게 진행이 된다라면 칠월 이십팔일 이후가 될 것이고, 짧게 된다라면은 하방 경직의 지수나 이런 모습을 본다라면 내일이나 다음 주 월요일 정도라면은 멈춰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시장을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분봉을 열어 놓으시고요. 이렇게 기간 조정이 며칠째 이어지고 일봉상 그리고 거래량 이렇게 몇 가지만 조사하더라도 현재는 금리 인상에 대한 불확실성이 제거되어 있죠. 금리 인상을 하더라도 칠월 이십팔일은 되어야 금리 인상을 하고 말은 나올지언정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지 않, 않, 않겠는가 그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기회라 생각을 하시고요. 어쨌건 어, 사만 원 또는 오만 원에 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올해 충분히 엔디에이 신청까지 에, 현재로서는 기업의 문제라기보다는 글로벌 시장 전체 전쟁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음, 수급의 불균형을 이룬 상황으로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워렌 버핏조차도 휴렛 패커드 에이치피에 대해서 지난 삼월인가요? 오조 원의 현금 투자를 매입을 했지 않습니까? 그로 인해서 줄줄 흘러내리고 있죠. 그것은 바로 중장기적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일매일의 데이 트레이딩이라든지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이런 생각하지 않고요. 수급 보고 차트 보고 대응하면 될 것이고요. 우리는 충분히 에이치엘비의 임상 또는 에이치엘비 그룹의 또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실적을 보고 역대급의 실적이 이번에 나오겠죠. 그러한 부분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가격 조정이 나오더라도 조금 더 함께 인내하시면서 위로하면서 응원하시면서 이 시기 한 번 더 잘 극복하셨으면 하는 바람 간절합니다. 음, 음, 오늘 정도는 맞출 줄 알았는데 너무 이제 제롬 파월 의장이 영 점 칠오 퍼센트 예, 그 여파가 아직은 조금 여진이 남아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조금 더 며칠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시장이었었고 기대보다 좀 더 종가가 또는 시간에서 하락을 해서 음, 유류의 말씀을 드리고 힘내시기를 바란다는 말씀 남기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